자, 사 번 네 개의 수 일, 삼, 오, 칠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개의 수를 A라고 하고 네 개의 수 이, 사, 육, 팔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개의 수를 B라고 하자. 요거 일 확률을 구해주세요. 이렇게 써있어. 자, 지금 선택을 한 다음에 A가 선택될 경우의 수는 조건 없이 어떻게 나올 수 있어? 몇 개 중에 뽑을 수 있어?
네 개 중에 한 개?
그치? 네 개 중에 한 개를 뽑기 때문에 사 곱하기 이렇게 할게. 그 다음 B가 뽑히는 건 몇 가지가 가능할 수 있어?
네 가지.
그치? 네 가지. 이렇게 전체 경우의 수 한번 놔둘게. 어, 그 다음에 이제 위에는 요거한테 조건이 맞아야 되는 거잖아. 어, 그러면 자, 지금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걸 최대한 찾아볼게. 오 곱하기 팔이 사십이니까 이건 가능할 것 같아. 그 다음에 칠 곱하기 육도 사십이라서 가능할 것 같아. 그 다음에 칠 곱하기 팔도 오십육이라서 가능할 것 같아. 그러면 지금 여기는 겨우 세 가지밖에 안 되겠지. 그래가지고 답은 십육분의 삼, 요게 답이 돼요. 음.